야, 이렇게 날씨는 좋은데 바람 부는 날은 밖에 막 선크림 없이 돌아다니면은 피부가 굉장히 안 좋아져요. 그래서 이런 날씨는 조금이라도 밖에 나가면 무조건 선크림을 바르고, 어, 좀 올리브영 가니까 백 밀리리터? 이게 양이 좀 많습니다. 이런 거 한 네 달, 다섯 달 쓰는데 엄청 양 큰 게, 양 많은 게 한 만 원 정도? 한 만 천 원이면은 쓰더라고요. 물론 향은 없지만, 어, 예전에, 예전에 호주 있을 때는 어, 삼만 원이면은 막 일 리터짜리 엄청 많은, 엄청 큰 선크림 있어요. 그거 푹 짜갖고 막 몸에 막 바르고 했는데, 국내에는 그런 제품은 없어요. 이게 참 좀 아쉽고. 그래서 막 호주는 해양 자원이 많으니까 화장품도 막 용량이 엄청 커요. 되게 그때 잘 썼는데, 아, 그런 제품들이 한국에 오면 요게, 아, 막 너무 가격이 비싸지니까 좀 아이러니입니다. 아무쪼록 뭐든지 몸에 자극이 적고, 어, 좋은 그런 물품이 있으면은 쓰면 좋죠. 어, 오늘은 그 요즘 제가 어, 계절감에 맞게 그 날씨에 따라서 옷 코디를 합니다. 어, 이제 자외선이 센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검은색에 가까운 옷을 입으면은 자외선 흡수율이 굉장히 높죠. 그래서 옷을 좀 찐청으로 갖고, 그리고 또 소재가 생각보다 이게 시원합니다. 시원하고 또 긴팔이라서 또 날씨가 갑자기 온도가 떨어져도 보온이 되니까 뭐 이런 거를 이렇게 코디를 했어요. 어, 사실 뭐 찐청 셔츠를 입으면은 아래 검은색 청바지를 입으면 무게감이 없기 때문에 연청으로 해야지 밸런스가 맞습니다. 그래서 연청으로 했고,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조합해 나가면서 균형을 맞춘다는 거, 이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어, 특히 이런 이제 청 의류의 경우는, 청청 패션의 경우는 포켓 스퀘어를 하면 안 됩니다. 어, 포켓 스퀘어도 안 되고 반다나도 안 되고 목에만 두르는 스카프도 잘 어울리지 않죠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참 좀 아미라, 아이러니하고, 또 터키석이 또 잘 어울립니다. 이 청은 터키석 제가 팔찌랑 이 목걸이, 목, 요 클립을 같이 했고, 아무쪼록 그 뭐 이런 이제 청 계열은 골드도 되게 잘 어울려요. 실버보다 골드가 더 낫죠. 이런 게 하나의 어떤 그 매칭하는 그런 재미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어, 뭐 이런 뭐 미러 선글라스도 참 어떻게 보면은, 어, 청에 참 어울, 어울리는 그런 제품들이죠. 어, 오늘 이번 주는 또 이제 학생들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아, 지금 제가 멀리 못 나갑니다. 어, 또 두 시부터 수업이 있기 때문에 조금, 어, 애먹어요. 요즘 많은, 어, 같은 주기적인 그런 생활을 하면서 올해가 또 이제 사십 번째 똑같은 뭐 주기를 이제 맞습니다. 나이가 사십이라는 거죠. 같은 그런 주기를 반복하면서 모든 뭐 인생은 다 주기가 아닙니까? 피부 재생도 사 주에 한 번씩 재생이 되는 거고, 여성도 생리 주기가 있고, 그 모든 게 다 이제 주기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 주기에 맞춰서 공급을 어떻게 해주나에 따라서 건강이 굉장히 달라지죠. 그래서 저는 특히 피부 안 좋을 때는 삼 일간 연속적으로 어, 우유랑 바나나를 갈아 먹습니다. 우유 바나나, 바나나 갈아 먹고, 어, 로션 잘 보습하고 잠자면은 피부가 금방 좋아져서 그 한 달에, 한 달에, 그러니까 일주일에 최소 일주일에 연속 삼 일, 일주일에 한 삼 일 정도는 밥 대신 바나나랑 우유만 먹고 있어요. 근데 그렇게만 해도 위장이 굉장히 편하고 피부가, 어, 빨리빨리 재생돼요. 나머지는 이제 먹고 싶은 거 먹죠. 짬뽕 먹기도 하고 뭐 가끔은 또 맥주도 마십니다. 그런데도 그 삼 일간 연속으로 바나나랑 그 우유를 먹으니까 이게 몸의 어떤 재생이 굉장히 빠르다. 그런 걸 많이 느껴요. 삶도 하나의 뭐 재미죠. 나머지 뭐 시간들은 몸에 이제 기름기를 빼야 되기 때문에 식초물이라든지 레몬즙은 아직 안 먹었는데 저는 뭐 감식초 또는 십 년 묵은 뭐 사과식초 뭐 이런 것들, 어, 그런 거 위주로 이제 마십니다. 어쨌든 내가 조금씩 몸에 그 알칼리성이 많아지면은 그 산성이 이제 산성보다 알칼리성이 많아지면은 산화 반응을 막죠. 그래서 세포가 공격을 안 당해요. 산소는 항상 전자를 뺐기 때문에 몸에 있는 세포들을 공격합니다. 전자를 뺏어오려고 하니까 세포 파괴 막 이런 걸로 인해서 몸에 염증 반응이 생기는 건데, 알칼리 음식 말씀드린 대로 apple vinegar라든지 뭐 레몬즙을 마시면은 그 몸의 항산화 작용으로 인해서 염증이 많이 줄어들어요. 그러니까 이런 뭐 관리로 인해서 더 건강해질 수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래 이제 즐겁게 살고 건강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데, 이런 부분에서 잘 준비를 하면은 훨씬 더 삶이 편안해진다라는 그런 결론 내립니다. 아무튼 여러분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계절에 맞는 옷 입고 즐기면서 어, 하나하나 내가 즐길 수 있어야 돼요. 인생은 열심히 뭐 노력만 한다고 행복하잖아요. 행복은 즐길 때 나오기 때문에 항상 내 삶, 뭐 작은 순간 하나에도 즐겁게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